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핑톡입니다. 오늘은 한번 또 스크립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뻥 터지는 이유는요, 티엔티에 관한 네 스크립트를 할 건데, 이 오늘의 주인공은 책입니다. 책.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, 이렇게 책을 이렇게 땅바닥에 누르면은 컴퓨터는 읽는 걸로 나타나잖아요. 근데 핸드폰은 다릅니다. 스크립트가 이렇게 돼요. 대박이죠? 이렇게 이렇게 붕, 쾅. 다 부시죠 그냥. 막 그냥 네, 친구랑 피브이피로 싸울 때나 또는 뭐 장난쳐줄 때 아주 유용하겠죠, 책이. 다만 스크립트를 다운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것도 신기한 걸 알아내는데, 잘 보세요. 이렇게 위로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, 아, 아니구나. 이렇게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거든요. 이게 펑펑펑 튀겨가지고 이게 튀는 그 날아오는 것 때문에 하늘로 날아올 수도 있으니까 낙댐은 네 주의하시고요. 다 부시죠 그냥. 자, 이게 몇 분 만에 지형이 지금 이렇게 된 건지, 이야, 진짜 입이 떡 벌어지네요. 네, 대단했고요. 이렇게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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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 하면서 부셔가는, 원래는 마인크래프트, 원래 마인크래프트는 다 부셔야 제맛이죠. 자, 그럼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책 스크립트를 한마디로 말하죠 그냥. 책 폭발 스크립트 리뷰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뿅!